JEBS, Jungchul English Bible School.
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성경 말씀 영어로 암송하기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을 배우게 될지 우리말을 들어보기로 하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죠. 이것이 십육 장의 이 대목이 뭔가 하면은, 이때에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당하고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라는 걸 이제 제자들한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 붙들고 절대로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야단치셨죠. 잘 아시죠? 내 뒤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요렇게 말씀하시고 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이때까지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은근히 무슨 생각을 했었어요? 아, 예수님 도사니까 짠 해갖고 뭐 로마군 다 물리치고 왕이 되면은 우리도 뭐 좌의정 우의정 이런 거 하나씩 차지하겠다 이런 <laughs> 욕심을 가지고 다녔는데, 난데없이 예수님 올라가서 돌아가신다니까 이게, 이게 웬일이야? 안 됩니다. 그러고 제자들이 눈이, 에? 얼굴이 허해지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자란 어떻게 하느냐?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는 거지 뭐 그렇게 영광스럽게 신나는 거 아니다. 그러면서 요 말씀 다음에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만약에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등등등등 이렇게 말씀하신다고요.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그 말씀의 딱 가운데 핵심이에요, 지금 이게. 그 듣고 나니까 더 이게 심각하게 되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뭐 룰룰랄라 하고 뭐 김밥 싸갖고 신나게 이렇게 오는 게 아니고 자기를 부인하고, 이게 제자도의 삼 단계 제자됨이라고 그래요. 자기를 부인하고 일 단계, 이 단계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삼 단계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일, 이, 삼 단계다 그래.
뭐 예수님이 일, 일 단계 그렇게 말씀하신 건 아니고 주석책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럼 영어로 한번 봅시다.
Matthew sixteen twenty-four.
Matthew sixteen twenty-four.
Jesus said to his disciples,
Jesus said to his disciples, 자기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만약에 누구든지 would come after me, 나를 come after me, 나를 따라오려거든. Would 그러면은 하려한다, 하려고 한다. 근데 보통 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if anyone wants to come after me라든가 뭐 will come after me라든가 이런 말이 들어가 있는데 would이 왜 들어갔을까요? Would. Would이 보통 이유 없이 would 이런 게 들어가면요, 가정법의 영향을 받아요. 그럴 사람 별로 없겠지만 만약에 따라오려거든 뭐 이런 기분이 들어가서 would이 들어간다고. 그래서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만약에 누구라도 그런 사람이 있다면 would come after me, 나를 따라오려고 하는 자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he must deny himself
He must, must 해야만 한다. 하는 게 좋다가 아니에요, 지금. Must deny himself. 일 단계 deny himself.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그 다음에 이 단계 뭐예요?
and take up his cross.
And take up his cross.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laughs> 점점 무서워져 이거. 응? Must deny himself. Deny himself라는 게 뭐야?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우리가 뭐 이거 암송하면서 많이 하긴 하는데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이게 무슨 뜻이냐? 이거는 무슨 뜻인가 하면은 자기 육신이 가지고 있는 육신의 본성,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적인 죄악, 죄악된 생각, 죄악된 욕심, 그 인간의 죄가 들어간 게 거기서부터 시작된 거 아니에요? 아담과 하와가 하와가 그 선악과를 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심이 들어가서 먹기 시작해서 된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본성이 들어왔는데 그 본성을 deny 하란 말이야. 자기 타락된 본성을 deny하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의존하는 것이 deny himself예요. 그러니까 제자가 되려면 he must 해야만 된다. deny himself, 자기 자신을 deny, 본성을 부인하고 나쁜 생각 다 부인하고 하나님 말씀만 따르고. 자, 거기까지는 한다고 치는데 그 다음 진짜 무서워 이거. Take up his cross. 자기 십자가를 take up, take up이에요. Take up. 짊어지고, 응? Take up.
여기 십자가, 십자가 됐다 크다. 이거를 take up, 짊어지고, 이 take up 십자가를 짊어졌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압니까? 옛날에 십자가 처형을 할 때는 십자가를 뭐 군인들이 낑낑대고 다 짊어져다가 이쁘게 꽂아놓고 어서 오세요 그러고 거기다가 매달아 드리는 게 아니고 그 한 칠십, 팔십 킬로그램 되는 그보다 더 무겁지. 그 십자가를 끌고 처형장까지 가야 돼. 근데 그거 가기 전에 그냥 뭐 밥 잘 먹여서 뭐 장국밥 먹여갖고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며칠 굶긴 데다가 채찍질해서 거의 초죽음이 된 상태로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처형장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얘기는 우리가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지만은 take up his cross라는 것은 그 십자가를 지고 모든 고난을 짊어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And follow me.
And follow me. 나를 따라야만, 따르는 게 좋다가 아니라 이 조동사 뭐가 나왔어요? Must. He must deny himself. 모든 타락된 본생 버리고 말씀을 따르고 그 다음에 take up his cross, 자기가 처형당할 그 십자가 지가 지고 그리고 나를 따라야만 된다. 어떻게 할 사람은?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나를 따르고자 하는 자는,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응? 제자들한테 한번 야단을 베드로 야단 치신 다음에 야, 나를 따르는 일이 어떤 일인지 알아? You must deny yourself and take up your cross and follow me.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 지고 나를 따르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되면 언제 보상을 받느냐? 나중에 나중에 천사와 함께 내려올 때 다 그거 셈을 쳐주리라, 상을 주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라고. 이게 주석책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내가 뭐 아는 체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이것이
Matthew sixteen twenty-four.
Matthew sixteen twenty-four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뜻을 다 알았으니까 다시 한번 궁금한 순서로 내려가 보기로 하죠.
Matthew sixteen twenty-four.
Matthew sixteen twenty-four.
Jesus said to his disciples,
Jesus said to his disciples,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he must deny himself
he must deny himself
and take up his cross
and take up his cross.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take up his cross, 자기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and follow me, 나를 따라와야만 할 것이니라.
and follow me.
여기서 이 must는 따라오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 따라와야만 한다.
여기 문법 이거 보세요. 문법 책을 보면은 must 그러면 해야만 한다. 보통 이 조동사 얘기할 때 제일 약한 거부터 시작하죠. 약한 거는 may나 can, 그죠? May, can. 할 수 있다, 뭐 해도 된다 그럼 may. 그거보다 조금 강해져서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권고로 들어갈 땐 should. 그거보다 해야만 한다, must 이렇게 들어가죠. 해야만 한다. 응? 오케이? 다 아시는 거죠? 응. 하는 그게 must예요. 그래서 he must 해야만 한다. Deny himself. 그렇게 해야만 하는 것이다. Must deny himself 세 가지 뭐예요? He must deny himself and take up his cross and follow me. 그렇게 해야지 그냥 예수님 따라다니면 뭐 병도 고치고 뭐 벌판에 앉아 있으면은 오병이어로 밥도 주시고 <laughs> 이게 아니라니까. 어. Must deny himself and take up his cross and follow me. 그 얘기예요. 이것이
Matthew sixteen, twenty-four.
Matthew sixteen twenty-four. 자, 영어로 통역해 봅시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Matthew sixteen, twenty-four.
Matthew sixteen twenty-four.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Jesus said to his disciples,
Jesus said to his disciples, 만약에 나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if anyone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그는 그 자신을 부인해야 됩니다.
he must deny himself
He must deny himself. 그리고 그의 십자가를 지고
and take up his cross
and take up his cross. 그리고 나를 따라야 됩니다.
and follow me.
And follow me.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Matthew sixteen, twenty-four.
자, 따라하기.
Matthew sixteen, twenty-four.
Matthew sixteen twenty-four.
Jesus said to his disciples,
Jesus said to his disciples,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he must deny himself
he must deny himself
and take up his cross and follow me.
and take up his cross and follow me.
Matthew sixteen, twenty-four.
Matthew sixteen twenty-four. 자, 이번에는 따라하되 보지 말고 소리만 듣고 따라해 보세요.
Matthew sixteen, twenty-four.
Matthew sixteen twenty-four.
Jesus said to his disciples,
Jesus said to his disciples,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he must deny himself
he must deny himself
and take up his cross and follow me.
and take up his cross and follow me.
Matthew sixteen, twenty-four.
Matthew sixteen twenty-four.
오케이, 읽어볼까요? Matthew sixteen twenty-four. Jesus said to his disciples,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he must deny himself and take up his cross and follow me. 생각하면서 삼 단계. He must deny himself and take up his cross and follow me. Matthew sixteen twenty-four. 다시 한번 Matthew sixteen twenty-four. Jesus said to his disciples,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he must deny himself and take up his cross and follow me. Matthew sixteen twenty-four. 이번엔 설교 모드로. Matthew sixteen twenty-four. Jesus said to his disciples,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he must deny himself and take up his cross and follow me. Matthew sixteen twenty-four. 안 보고 해볼까요? Matthew sixteen twenty-four. Jesus said to his disciples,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he must deny himself and take up his cross and follow me. Matthew sixteen twenty-four. 들어볼까요?
Matthew sixteen twenty-four. Jesus said to his disciples, If anyone would come after me, he must deny himself and take up his cross and follow me. Matthew sixteen twenty-four.
자, writing 하시고 복습 열심히 하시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JEBS, Jungchul English Bible School.